예, 맞습니다. 메밀국수 한번 먹으러 가야는데 황제로 형님 혼자 드시고 같이 가야죠. 소바 돈가스도 먹고 좀. <laughs> 거기 예? 뭐 이벤트 끝났어요? 아 그래요? 그래도 가도 우리는 그냥 아니 이거 팔기는 팔을 거 아니에요.
약 500m 전방에 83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8,500원이면 먹어야죠. 아, 우리는 주방 들어가서 만들어 놓는데 뭐 주방 딱. 아, 한수 형님 만나러 가는데 예, 예, 어디로 가야 돼요? 예. 아유, 그렇죠. 거기 왜 근데 제주흑돼지 안 쓴대요 거기는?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형님하고는? 아, 우중서 교수님이 그거 하는 거예요 소바공장? 제주흑돼지 등심 9,000원이라고 하세요. 9,500원. 등심. 그러니까 9,500원이라고 하세요. 안심하고. 그.